Oh, God, I miss my students.
쌤, 집에만 있으니 지겨워 죽겠어요. 수업 좀 해주세요.
Okay, let's go, James.
Let's go.
Let's go. Yeah. 자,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산장안고등학교 영어교사 서민원입니다. 아, 벌써 3주가 지났네요. 우리 대한민국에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큰 일이 생기고 전 세계로 또 바이러스가 이제 퍼지고 그러면서 여러분들 학교도 못 오고 처음에는 굉장히 좋았을 텐데 지금은 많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들도 처음에는 어떻게 할지 모르고 있다가 지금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학습 결손을 최소화할 수 있을지 많이 고민하고 여러분들에게 학습 자료를 제공해 주기로 결정을 하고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처음 제작하는 거라서 조금 화면도 좀 부실하고 효과도 부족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 충분히 이해해 주시고 학생 여러분들이 열심히 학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잘 이해해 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선생님하고 다룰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 향상 방법인데요. 항상 궁금해하고 있었죠. 길게 얘기 안 할게요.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면 됩니다. 쉬지 않고 매일매일 열심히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장안고 학생들은 선생님들과 같이 계속해서 열심히 해서 우리 모두 수능 1등급을 받는 날까지 열심히 공부합시다. 자, 두 번째는 모의고사 등급 향상 방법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궁금해할 텐데 우리 학생들 중에 1, 2, 3등급 안에 드는 학생도 있고 또는 조금 등급이 안 나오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자, 등급 향상 방법은 여러분들이 모르는 문제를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는 것으로 해서 실력을 쌓는 것입니다. 또한 모르는 문제뿐만 아니라 자신이 맞았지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던 문제들에서 그 어려운 부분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과정, 그 시간을 가져야 여러분이 실력이 향상되고 모의고사 등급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이번 일주일 3월 4주, 3월 23일부터 3월 27일까지의 영어학습은 여러분들 학교 홈페이지에 자료와 내용, 학습 방법을 올려놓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에게 EBSI라는 사이트 많이 알고 있을 텐데요. 선생님이 잠깐만 보여줄 테니까 참고해 보도록 하세요. Can you pause? Stop. 자, 선생님 이쪽으로 왔습니다. 우리 장안고등학교 홈페이지 알죠, 여러분? 자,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하고, 자, 교수학습 활동에 외국어 파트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아래쪽에 게시글로 학습 학년별로 학습 내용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확인하시고 이번 주 학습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주에 학습할 2019학년도 3월 고2 학력평가입니다. 아, 뭐야, 이미 다 풀어봤어요. 그랬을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얼마나 여기에 나와 있는 문제들을 자기 것으로 만들었는가가 중요한 부분이죠. 따라서 몇 가지 문항들에 대한 학습법을 선생님과 함께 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시간을 가져서 본인의 학습을 하기 바랍니다. 자, 홈페이지에 올려놓은 문항지가 있고 그 다음에 오답률 데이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답률 데이터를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해주세요. 자, 여러분들이 참고해야 될 오답률 데이터입니다. 실제 수험자 데이터는 아니고 ebs 사이트에서 시험을 쳐서 정답을 입력해본 학생들의 오답률 데이터입니다. 정확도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자, 이쪽은 전체 학생들의 오답률 데이터고 이쪽은 그 중에서 1에서 3등급, 자, 90점, 80점, 70점까지의 성적을 받은 학생들의 오답률 데이터입니다. 잘 보시면 1번부터 5번까지의 난이도에 대해서는 문항 순서가 똑같습니다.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문제는 똑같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학생들이 많이 틀리는 문제가 오답의 비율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가 되고, 물론 아래쪽에는 조금 비율이 달라집니다. 그렇죠? 자, 문항의 순서 1번, 28번 문항은 어떤 문항입니까? 그렇죠. 문법 문항입니다. 어법 문제가 가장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문제고 정말 쉽게 나오지 않는 이상 항상 오답률 5위 안에 들어가죠. 자, 어법 문제 풀이법은 항상 그 어법 문항마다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법을 공부할 때는 언제나 정확한 해석을 할 수 있고 내가 어법을 알고 있어야 어떻게 나오는 어법 문제든 풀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눈여겨볼 것은 31번, 32번, 33번, 34번까지 모두 어떤 문항이죠? 그렇죠. 빈칸 넣기 문항입니다. 자, 빈칸 넣기 문항이 우리가 가장 어려워하는 문제죠. 오늘 요 문제들을 조금 살펴볼 건데, 자, 빈칸 넣기라는 것은 가장 여러분들의 고난이도의 사고력을 측정하는 문항이에요. 따라서 우리가 틀릴 수밖에 없게 문제를 냅니다. 전체적으로 맥락을 이해하지 않고 혹은 어느 어휘를 알지 못하고서는 풀 수 없는 문항이 바로 빈칸 넣기 문항인데, 빈칸 넣기의 네 문항 3점, 2점, 3점, 2점, 10점이죠. 여러분들 영어에서 1등급을 맞으려면 100점을 안 맞아도 됩니다. 97, 96 안 맞아도 됩니다. 90점 맞으면 되죠. 따라서 빈칸 넣기 문항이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그 중에 두 개 정도는 난이도상 크게 어렵지 않게 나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다가 이 문제 정말 너무나 어렵다, 나는 풀 수가 없다 하는 문제는 과감하게 한 개, 두 개 정도까지는 자르고 나머지 문제를 모두 맞춰서 90점 이상을 맞는 전략, 그것이 여러분들이 1등급을 맞을 수 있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답률 데이터나 기출문제 등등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은 여기 우리 이제 ebs i 사이트입니다. 아시죠? ebs i 사이트에 여러분들 로그인 하시고 2학년 학생들이 학습할 수 있는 곳은 풀 서비스 들어오시면 됩니다. 풀 서비스에 역대 등급 컷 오답률 올라오시고요. 그 중에서 요 오른쪽에 있는 오답률을 클릭하시고 이 밑에 여러분들이 그 과목을 검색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드렸던 데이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는 몇 번 문항인지가 안 나와요. 아쉽죠? 그럴 때 요 문제를 클릭해주면, 네, 문제를 클릭하면 문제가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 문제의 풀이를 보고 싶다 할 때는 문제 해설 강의를 누르면 EBSI에 있는 ebs 선생님의
할게요. 31번 갑니다. 빈칸은요, 딴 거 없죠.
그래요.
해석하고
자, ebs 선생님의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학습하는 부분인데, 실제로 우리 장안고 학생들도 그렇고 영어 공부를 어느 정도 한 학생들은 동영상 강의를 보는 것보다 자신이 스스로 공부하는 것, 그것이 좀 더 내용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가고 시간을 더 절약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동영상 강의를 그냥 계속 앉아서 쳐다보는 그렇게는 수업을 듣지 말고 꼭 필요할 때만 동영상 강의를 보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컨텐츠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자, 28번 어법 문항입니다. 선생님하고 영어 공부를 할 때는 모든 문항이 비슷합니다. 문제를 잘 읽고 여러분들이 풀었을 거예요. 맞은 사람도 있고 틀린 사람도 있습니다. 자, 28번 어법 문장은 맞았어요. 맞았는데 왜 맞았는지도 나는 알 것 같아요. 전체 문제가 잘 이해가 돼요 하는 사람은 이 문제는 다시 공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쭉 읽어봤는데 내가 틀렸다라든지, 틀린 사람들은 어법적인 부분을 학습을 해야 될 것이고, 만약에 내가 맞았어도 어느 부분이, 특정 부분이 조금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다 하는 부분, 그런 부분 여러분이 읽고 넘어가긴 했는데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하는 부분이 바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하는 지점입니다. 여기에서는 선생님이 2번 밑줄이 있는 but으로 시작하는 네 번째 줄에 but으로 시작하는 문장을 골라봤어요. 자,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방법은 한번 풀고 채점하고 공부를 끝내놓고, 자, 이 문장을 자신의 손으로 해석을 정확하게 해보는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약 5분간 시간을 줄 테니까 더 빨리 끝낼 수도 있죠, 여러분들. 잠깐 비디오를 멈출 테니까 자신의 시간을 가지고 이 문장을 해석을 해보세요. 손으로 해봅니다. 준비, 시작! 해봤나요? 선생님이 왜 해석을 시켜봤는지 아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자, 이 문장에서 여러분들이 길기도 길지만 해석을 하는데 어려움을 주는 것은 무엇일까? 단어 두 개를 골라보자면 뭘까요? 자, 그 두 개를 골라서 형광펜 가지고 있죠? 영어 공부하는 학생들의 필수품입니다. 자, 이 형광펜으로 두 개 단어를 동그라미 쳐보자면 뭐가 좋을까요? 그렇지. 자, 희주가 말을 한 것 같은데, 자, 여기 있는 이 so하고 요 that이 문법적인 요소로서 이 문장의 해석을 어렵게 해주는 거죠. 이 부분, 저 so that을 모르면 풀 수 없고 so that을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아, 해석이 되는 문장이죠. 자, but more recent research has shown that 최근의 연구는 다음을 보여주었다. 자, 이 that절은 뒤에 내용을 가져오는 접속사 that이고 그 안에 다시 문장이 주어지죠. 주어 동사가 The leaves are simply so low in nutrients. 자, so that 무슨 뜻이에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그렇죠. 이 유칼립투스 나무 잎들이 영양 성분들이 so low, 너무 적어서 koalas have almost no energy. 에너지가 없다. 여러분들이 먹긴 먹는데 영양 성분이 없어. 그래서 힘이 없다. 라는 것을 이 문장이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이 정도 해석은 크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게 막힌 사람은 so that을 모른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각 문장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석을 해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읽어서 정확히 이해가 됐으면 넘어가도 되고요. 이해가 되지 않는 문장은 이렇게 따로 빼서 직접 손으로 해석해보는 연습, 그것을 꾸준히 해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자, 28번 문제 실제 정답은 요 뒤쪽에 있을 것입니다. 정확하게 해석하다 보면 나오겠습니다. 스스로 오답풀이를 해보세요.